어, 야, 미안, 미안, 미안! 아! 어, 리얼 깜짝 놀랐네. 안녕하세요, 개모지님. 듀랭이요? 티어 어디세요? 티어가 어디십니까? 골드요? 오케이, 오케이. 듀랭 할까요? 근데, 아, 근데 그건 있어요. 약간, 제가 잘할 거라 생각하면 안 돼요. 약간, 물론 잘하긴 할 텐데, 잘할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아, 그러니까 물론 다른 사람들보다 잘하긴 하죠, 제가. 오, 쉣. 근데, 이- 근데 이럴 수도 있단 거예요, 오케이? <laughs> 근데 이럴 수도 있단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게 방송용 아이디거든요? 방송 때 하는 거? 근데 지금 실버 일이에요, 이게. 첫 배치 봐서 한 건데 십구 승 육 패? 어, 십구 승 육 패예요. 그러니까 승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 아, 제가 아이디가 다 정지당했어요. 그 대리 알피 그것 때문에. 그 대리 알피 때문에. 그래서 이거 아이디 새로 판 거예요. 믿을만 하대서 한 건데. 근데 그걸로도 정지 먹어요. 그니까요. 아니, 그거 그러니까 라이엇이 그거를 좀 정지라고 빨리 말해주던가. 한 일 년 동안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정지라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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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뭐야? 제가 골드 아이디가 있거든요? 골드 아이디로 갈게요. 이게 원래 즐김용 아이디인데 이거는 즐김 안 할게요. 개무지님이랑 하니까. 그래도 또, 그러니까 제가 약간 사실 쫄려가지고 저도 됩니까? 이런 건데, 아, 또 그런 거 감안하시면 무조건 이겨드려야지. 들어오십시오. 진짜 무조건 이겨드릴게요. 진짜 무조건 이겨드릴게요. 캐리해드릴게요, 진짜로. 그래도 저 믿고 오셨으니까. 근데 이러고 지면 어떡하냐? 저 지고 손절하는 거 아니죠, 형님 혹시? 뭐 제드 상대는 겁나 쉽죠? 그냥 유성 갖다 짤짤이만 계속 넣으면 됩니다. 로밍 못 가게 하고. 그렇게만 해도 상대 제드 리얼 아무것도 못함. 로밍도 못 가고. 그러니까 간다 해도 동선이 다 들키지. 요따가 와드 박는 거 되게 중요함. 그러니까 여기나 여기. 제드 상대로는. 예, 제드는 이렇게 짤짤이만 넣어줘도 딜교 리얼 개꿀임. 그러니까 제드 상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낮은 티어 제드들은 그렇게 느낌 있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짤짤이만 계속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평큐평. 봐봐, 제드 물약 없어요. 이거 집 가야 돼요, 쟤. 안 그러면 저한테 솔캐각 나와요, 지금. 근데 이러면은 그냥 계속 씨에스 차이 난다. 상대 집 못 가면. 무조건 제드 아지르 구도는 아지르 궁을 제드가 궁 쓰고 나서 써야 되는데 궁을 먼저 쓰면 안 됨. 이 미드에 바로 전령 풀면 진짜 이득인데. 지금 제드 집 타임이라서.
저 고치 맞추자. 나이스! 어? 전령 전령 전령. 이게 제드를 솔킬을 계속 따든가 씨에스 차이를 계속 벌리든가 둘 중 하나만 하면 되는데 씨에스 차이 엄청 벌렸죠? 제드 씨에스 보세요. 그러니까 제드가 엄청 사리거나 엄청 공격적으로 해야 되는데 진짜 엄청 사리네. 씨에스 다 버리면서. 얘 그냥 패시브 타워 세워놓고 상대 이 차 압박하면서 계속 인원 부르면 되는데. 여기 리신. 리신 미드로 불러야겠다. 야, 리신 미드 와. 이러면 이제 리신이 미드로 오겠죠? 그러면은 포탑 세우고 죽이면 됩니다 그냥. 어, 포탑 세우고 죽이면 돼. 일부러 리신 미드로 부른 거예요. 어, 뭐야, 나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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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잉. 뭐야, 쟤 또 왜 메가나르야 저건. 세트는 뭐 저기 있어. <laughs> 와, 리얼 울트라맨이네, 울트라맨. 다이브 된다. 어, 야, 미안 미안 미안. 어! 어, 리얼 깜짝 놀랐네. 나 죽은 거 같은데? 아, 제발, 나 죽었다. 오, 살았다. 아씨, 죽었다. 야, 힐 좀 써주지. 니 팀 버려? 니 팀 버려? 사 번은 개인주의야. 가자. 아, 근데 이거 원콤인데 이러면? 어? 아, 뭐야, 버그. 아, 잡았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야. 지지.